다음 그림에서 직육면체 모양의 떡 케이크 A, B는 서로 닮은 도형이다. A의 가격은 요거는 12,000원이고요. 얘는 36,000원이라고 했을 때 A는 3개를 사고요. B는 1개를 사는 것 중 누가 더 유리하냐. 가격 면에서는 똑같은데 여기를 3개 사면 36,000원으로 동일하게 된 건데 누가 더 유리할 것이냐. 그러면 이제 양을 봐야 되겠죠. 양을 보면 일단 닮음이니까 14대 21은 14대 21은 7, 21은 7로 나눠보세요. 3대, 아니 2대 7로 나누면 2대 3이죠. 이 닮은 비가요 2대 3이에요. 그럼 우리는 부피비를 구해야 되거든요. 케이크는 부피니까 넓이가 아니죠. 부피예요. 그럼 3배, 세제곱합니다. 8 대 요걸 세제곱하면 27이에요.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것은 몇 개 산 겁니까? 요건 3개를 산 거죠. 8, 3, 24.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것은 27에 해당하는 것은 몇 개 샀어요? 한 개 샀죠. 그래서 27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양으로 따졌을 때는 B는 27이고 A는 24죠. 그러니까 B를 사는 게 더 유리하겠죠. 3개 사는 게 유리한 게 아니라 B를 1개, 1개 사는 게 유리하게 되겠습니다. 양으로 따졌을 때는 27이고 A는 24니까 그런 거죠.